철골주택 정말 괜찮을까? 최근 튼튼하고 공사기간도 짧아 인기를 끌고 있는 철골주택을 실제 거주자들이 겪고 있는 심각한 문제점들을 토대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음과 진동. 철골 구조의 특성상 진동이 건물 전체로 쉽게 전달되기 때문에 층간 소음이 심하게 발생하는데요. 철근 콘크리트 대비 평균 십오에서 이십 데시벨이 높게 측정되며 이는 수면 방해와 일상생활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열. 철골의 특성상 열전도율이 높아 단열 성능이 낮습니다. 따라서 단열재에 신경을 써주어야 하며 만약 단열이 미비할 시 목조주택 대비 월 평균 오에서 십만 원, 연간 최대 백이십만 원까지 추가 비용이 들어 여름, 겨울철 냉난방비 폭탄의 주범이 됩니다. 세 번째, 유지관리 비용. 철골 구조는 부식 방지를 위한 정기적인 도장 작업이 필수입니다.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할 경우 십 년 후부터 급격한 노후화가 진행되며 구조체에 큰 위협이 되는데요. 이는 연간 백오십만 원 이상 추가 비용 발생으로 이어집니다. 자세한 내용은 cmapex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세요. 감사합니다.